지니의 승리입니다.
안 돼! 응? 무슨 책이지?
강이 읽어봐.
한 손 나라. 한 손 나라에서는 뭐든지 한 손으로 해야 한답니다.
우와!
지니, 지니, 한 손만 쓸 수 있는 나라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
어?
음, 상상하기 어려울 때는 직접 몸으로 해보면 되지.
오, 그럼 오늘의 코딩 놀이는 뭐딩?
오늘의 코딩 놀이는 두 손 아니죠. 한 손으로 해봐요.
야호!
예! 한 손, 한 손, 한 손.
음, 아하!
아하! 짜잔! 친구들 이것 봐요. 지니랑 강이가 한 손이 됐어요.
응, 응.
자, 첫 번째 대결은 바로 한 손으로 삶은 달걀 까기예요. 어. 강이 한 손으로 달걀 까본 적 있어요?
없지?
없지? 지니도 없죠? 가위바위보 진 사람 한 명만 이거 머리로, 이마로 깨주게 하자. 가위가위보! 예! 강이 나 진짜 세게 할 거야. 알지?
기다려봐. 마음의 준비가 필요해. 아!
대박!
아, 내가 까야 돼!
아!
이쪽 와서 울어! 우와, 다 뿌개졌어! 대박!
근데 친구들 생각보다 한 손으로 까는 게 잘 까지기는 해요. 그죠?
봐봐요. 다 깠어요, 벌써.
아, 진짜.
와.
흰자는 괜찮은데 친구들 노른자가 진짜 안 먹어져요.
야하! 이겼다!
자, 지니와 강이의 두 번째 대결은 빠바 한 손으로 양말 신기예요.
오?
자, 친구들 양쪽을 다 신어야 돼요. 한 손으로.
한 손으로?
응, 한 손으로. 시작!
라? 우와, 이거 어떻게 신어? 아예 입구에 들어가지도 않는데?
엄지로.
아, 쥐날 것 같아. 오, 강이!
우와! 지니 방법을 알았어! 대박! 안 돼! 이야!
짜잔! 아이, 강이 너무 못한다. 지니가 이겼네.
어, 근데 너무 어렵다. 한 손으로 하니까.
자, 세 번째는 한 손으로 이불을 정리하기!
야호!
강이, 할 수 있어요?
응? 할 수 있지.
지니가 접는 방법이 있다고.
어디, 어, 어떻게, 어떻게. 한번 해봐.
우선 가운데를 잡아.
응. 가운데를 잡아. 가운데를 잡았어.
잡았어?
응.
어? 뭔가 되지 않았어?
그 다음 끝과 끝이 만나.
아니, 어디가! 거기 가만히 있어야지!
알았어. 내가 가만히 있으면 돼?
이렇게 잡아, 여기를. 이걸 잡아야지. 됐어? 됐어. 지니가 골로 가볼게.
무거워.
무거워.
아, 꺾였어.
짠!
아.
아!
<laughs> 이건 아니야.
아, 싫어!
이건 아니야. 자, 그럼 이번엔 강이가 할게.
아, 한 손으로 하니까 어렵다.
맞아.
양손이었으면 벌써 했을 텐데.
벌써 끝났지.
이렇게? 아니지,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잡고 거기를 끝을 잡아. 잡아. 그 다음에 앞으로, 앞으로 쫙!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그 다음, 자, 접어.
접어.
됐어? 일로 와.
응.
얘도 접어.
접어. 오!
그 다음 또 접어.
또 접어?
이렇게. 우와! 됐다, 됐다!
우와!
짠! 이렇게 하면 이불 정리하기 성공!
성공!
예! 오늘의 코딩놀이 한 손으로 해봐요. 한 손 나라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직접 몸으로 체험해보세요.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를 때는 직접 체험해보거나 구체적으로 상상해봐요. 오늘은 지니와 강이가 한 손 놀이를 해봤는데 우리 친구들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강이 어땠어요?
너무 어려웠는데 그래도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야호!
여호!
자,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신나는 한 손 놀이 해보도록 하세요. 그럼 지니와 강이는 다음에 더 신나는 코딩 놀이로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 예!
예! 오, 잘 가!
안녕!
안녕!
헤이지니, 지니!
럭키강이의 강이에요.
강이, 강이! 오늘의 코딩은 뭐딩?
오늘의 코딩 놀이는 명령어 탈탈 털기! 첫 번째, 상대방이 수행할 명령어를 종이에 적어서 온몸에 붙여주면 돼요. 두 번째, 제한 시간 안에 이 종이를 빨리 털어줘야 돼요. 마지막 세 번째는 남아있는 종이를 상대방이 정해진 순서대로 수행하는 놀이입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강이와 지니가 명령어를 적어보도록 할게요.
고고!
고고! 강이 안 보여줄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지니와 강이가 서로의 각자 몸에 이 포스트잇을 붙여주도록 할게요.
아마 어디다 붙이는지 안 보일 거예요.
왜?
얼굴에다만 다 붙일 거니까.
안 돼!
오늘 머리만 신나게 흔들면 돼요.
이야!
숨만 쉴 수 있어요. 뒤통수.
강이, 그런데 지니 몸에 이게 너무 많으면 못 붙이잖아요. 지니도 지금 몇 개 붙여놓을래요.
그래요? 자, 서로 마주보고.
어, 맛이 안 볼래요.
자, 그럼 강이 지금부터 신나게 춤추는 거예요.
절대 손으로 막 움직이면 안 돼요.
Three, two, one, go!
One, go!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안 돼, 강이!
이, 예!
아, 얼굴에 있는 거 못 치겠어. 자, 그러면 이제 각자 몇 개가 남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지니 하나.
뭐예요, 지니?
어, 지니 별로 없는데?
위에 봐요, 위에. 여기, 여기.
안 돼, 강이!
일로 와.
들켰네. 이거 아니잖아, 이거.
뭐야, 세 개나 있어. <laughs> 신난다. 됐다, 됐다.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친구들에게 명령어 순서를 공개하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빠밤! 어느 쪽이에요, 순서?
이렇게.
지니는 이렇게.
지니가 강이를 불러볼게요. 강이!
누나! 누나! 누나!
그렇지! <laughs> 그렇지! 지니 공주를 소개해주세요.
친구들, 안녕! 헤이! 지니의 지니 공주예요. 우!
끝이야?
그럼요.
소개가? 뭐 팔등신에 그런 거 없어?
육등신인데?
그래.
자, 그러면 자, 누나 예뻐요 세 번.
누나 예뻐요! 누나 예뻐요! 누나 예뻐요!
얼굴 주름 여섯 개.
웃 여섯 개.
Three,
Two, one, go!
자, 방귀 소리 다섯 개인데 뿡뿡뿡 하면서 퇴장하시면 됩니다.
진짜 껴도 되죠?
네.
진짜 끼?
안녕, 강이.
자, 완성!
잘했어요, 강이.
자, 이제 기대되는 지니 차례 등장을 해야 재밌겠죠?
지니 잘할 수 있어요, 친구들.
자, 준비 시작! 원숭이로 흉내 내면서 갸우뚱하면서 박수를 치고 공룡 흉내를 낸 다음에 입으로 방귀 소리 내고 발바닥에 볼을 닦인데 안 돼. 오, 되네. 그리고 머리로 지니 이름 쓰고 차렷 자세에서 목을 움직여봐요. 박수!
오늘의 코딩놀이, 명령어 탈탈 털기. 탈탈 털고 남은 명령어대로 움직여봐요. 지니 강이처럼 컴퓨터도 우리가 시키는 명령어대로 움직여요. 컴퓨터가 명령어대로 움직이도록 하는 게 바로 코딩.
오늘은 강이와 지니가 명령어 털털털기 코딩 놀이를 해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재밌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엄마, 아빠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재미난 코딩 놀이를 해보도록 해요. 자, 그럼 지니와 강이는 다음 시간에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안녕!
코딩이 뭐딩?
놀면서 배우는 코딩. 코딩 TV.